안녕하세요, 희망펌프 여러분, 희망지기입니다. 날씨 변화가 심한 계절이라 저질 체력인 저는 힘이 많이 드네요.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입맛도 없으시죠? 저도 그렇네요. 오늘은 곤약물회로 새콤하고 시원한 식사를 준비해 보았어요. 식초 넣고 삶은 곤약을 물기를 뺀 후 그릇에 담고 냉장고에 조금씩 남은 야채를 넣을 건데 색감이 좋은 구성들이 남아서 다행이었어요. 상추, 파프리카, 오이, 당근을 채 썰어서 곤약면 위에 데코하듯이 올려주었어요. 이제 곤약물회 육수 만들어 볼게요. 믹서컵에 얼음을 넣고 수박 조각을 넣고 식초 3큰술, 고추장 1큰술, 소금 조금을 넣은 후 믹서기에 갈아주어요. 갈아준 육수는 세팅해 놓은 곤약면 위에 뿌리고 마무리로 김가루와 깨소금을 뿌려주면 시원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알록달록 여러가지 야채도 먹을 수 있고 시원하면서 새콤해서 입맛을 돋우어 주었답니다. 없던 입맛도 돌아올 것 같지 않으세요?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졌던 닭다리도 단백질 보충으로 잘 먹었습니다. 얼음이 녹으면서 국물이 약간 싱거워졌지만 그래도 국물이 끝내주네요. 요즘 여름을 타서인지 기력이 없고 금방 지치는 것 같아 간 보호에 좋은 다슬기 시래기 된장국 준비해봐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시래기에 다진 마늘 1큰술, 된장 2큰술, 간장 2큰술을 넣고 조물조물 양념이 배도록 재워둘게요. 청양고추, 대파, 부추를 조금씩 썰어 놓아요.
친정엄마께서 시장에서 다슬기를 사서 삶아서 다슬기와 국물을 가져다 주셨어요. 늘 감사합니다. 요즘엔 냉동으로 깐 다슬기를 따로 팔긴 하더라고요. 다슬기 국물이 끓을 때 재워둔 시래기와 깐 다슬기를 넣고 팔팔 끓이다가 부추, 파, 청양고추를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들깨가루를 넣어주면 됩니다. 된장국을 끓이고 남은 재료로 부침개도 하나 구울게요. 계란 1개와 감자 전분, 밀가루를 섞어 노릇하게 부침개를 구워주었습니다. 다슬기는 비타민 A, 아미노산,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여 간 건강 증진, 시력 증진, 또 미세먼지, 중금속 등 유해물질 배출에 도움을 준다고 하고 골다공증 예방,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변비 해소에 도움을 주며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 증상 완화를 해준다고 하니 정말 보양식이 따로 없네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좋아하는 닭근위로 요리를 해 먹을 거예요. 고추장 1큰술, 고춧가루 1큰술, 다진 마늘 2큰술, 간장 1큰술, 맛술 3큰술, 후추 넣고 양념장 만든 후 깨끗이 씻은 닭근위 버무려 줄게요. 잘 버무려진 재료는 프라이팬에 익혀주어요. 에어프라이기에 같이 익힐 야채 손질할게요. 양파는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고 대파도 듬성 썰어주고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잘라 준비해 주어요.
썰어놓은 야채는 종이호일 가장자리에 올려주고 볶은 닭근위는 가운데에 부어준 후 피자 치즈를 골고루 뿌려주었어요. 가장자리가 타지 않게 올리브유를 뿌려주고 에어프라이기에 200도에서 5분 구워주었답니다. 쫀쫀하고 쫄깃한 식감이 참 좋았고 치즈와 야채를 곁들여 먹으니 특별한 식사가 되었답니다.
세배 좋았었어.
휴가철이라 저도 놀러가고 싶어서 가족들과 휴가 왔답니다. 체력이 되지 않아 멀리는 가지 못하고 양주의 장흥유원지로 왔어요. 전날까지 비가 와서인지 계곡 물소리가 우렁차게 들리네요. 여행의 꽃 바베큐가 빠질 수 없죠. 직화구이를 먹을 수 없는 엄마를 위해 딸이 호일에 구워주었답니다.
맛있어, 호일아? 그럼 엄지척 해줘. 엄지척?
아, 그거? 그거 반짝반짝이 그거야?
색깔이 변해?
난 이미 알고 있었지롱.
색깔 예쁘다. 불멍이야, 불멍.
맛있게 먹고 불멍도 하고 주고받는 소소한 이야기들이 너무나 정겹게 느껴졌던 식사였어요. 쉬 잠들지 못하는 들뜬 손녀딸과 비눗방울 놀이를 하며 오랜만에 어린아이처럼 즐거웠답니다.
항암치료와 방사선 치료로 피폐해진 피부가 방사선 치료 다 끝난 이후부터 피부 변화 과정이랍니다. 점점 좋아지는 게 보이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